Hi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원영어 대표원장 라이언 킴입니다. 만능 동사 강의 오신 것을 환영하고요. 20강, 무려 20강입니다. 자, 마지막 강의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은 제가 정리라고 그럴까요? 약간 좀 이 토크 이런 거는 마지막을 위해서 남겨놓을 수 있도록 하고요. 먼저 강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할 동사는 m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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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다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Meet. 자, 과거형 같은 게 모양새가 불규칙이기 때문에 met, met 발음이 met이에요. Met, met, met 짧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과거 형태를 갖고 있는데 nice to meet you. 우리 중학교 때 옛날 했던 거 아닙니까? Hi, how are you? I am fine, thank you, and you. 이것까지 저희가 했던 그런 <laughs> 내용 중에 하나인데 meet은요, 기본적인 의미가 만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마주치다, 접촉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한 가지만 더 추가하자면은 이게 사람과 사람이 실제 물리적으로 만나는 것도 meet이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특정 이 약간 추상적인 개념적인 공간을 내가 닿는 거, 이것도 meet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예를 들면 뭐 기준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식품 검열 기준상 뭐 어떤 수치를 뭐 넘으면 안 됩니다. 뭐 이런 기준이 있어요. 이런 기준이 있을 때 이 물건을 팔기 위해서는 이 기준을 충족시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기준을 충족시키는 것도 meet 이라고 얘기를 해요. 기준점이 존재하고 이 추상적인 존재하는 지점을 가서 만나는 거니까. 오케이? 자, 이렇게 만난다라는 거지만 어쨌든 물리적인 공간 이외에서 닿는 것도 이 meet이라고 하는 것을 활용할 수 있다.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다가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힌트는 올려드렸으니까 해보세요. 자, meet부터 해볼게요. 아까 마지막에 설명을 드렸듯이 특정 기준점 이런 거에 만나는 거니까 뭐 이거를 통과하다 또는 뭐 적합하다 그런 뜻이 meet 이렇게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meet it. it이 붙을 경우에는 기존의 기본 의미에 약간 연장선을 만드는 거니까 그래서 네, 그냥 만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Meet it, meet it. 마지막으로 meet in, meet in. 안에서 만나는 거니까 어디 어디에서 만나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쭉 있고요. 역시나 도전해보세요.
제 질문 게시판 중에 옛날에 뭐 meet과 meet up과 meet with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하고 누가 이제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 강의를 보셨어야 되는데 보실지 모르겠네요. 자, 어쨌든 meet up이 나왔고 meet with가 나왔고 meet up with가 나왔습니다. 다 비슷해 보이잖아요. 그렇죠? 자, meet up부터 한번 가볼게요. Meet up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만나는 건 meet입니다. Meet, 만나는 건데, 자, meet up 하면은 약속 같은 것들을 정해서 사전에 정해진 약속을 통해서 만나는 거예요. Meet up with someone, meet up with someone. 오케이? 그래서 약속 잡고 만나는 것이 meet up입니다. 그다음 meet with someone, meet with someone. 자, meet with를 얘기하면은 누군가랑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고 약간 좀 뭔가 이 결과물을 도출하기 위해서 미팅, 회의 같은 것들을 하기 위해서 만나는 거, 이게 meet with. 오케이? 자, 그 다음 meet up with라 그러면요. 되게 혼란스럽잖아요. 그렇죠? 약속하고 만나는 거고 회의하는 건데 meet up with라 그러면은 누구누구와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의미가 뭐에 근접해요? 두 개 더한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약속을 잡고 meet up with라 그러면은, 그렇죠? 약속을 잡고 회의하기 위해서 만나면은 meet up with someone이에요. 됐습니까? Meet up은 약속해서 만나는 거고 meet with는 회의하는 거니까 meet up with라 그러면은 약속 잡고 회의하러 만나는 거예요. 오케이? 자, 뭐 이러한 차이가 있다라는 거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will satisfy the deadline. Will satisfy the deadline. 데드라인이 무슨 뜻인지 모르셨으면요, 마감일이에요. 정리하시고 외우실 수 있도록 하고요. Satisfy, satisfy. 만족시키다, 충족시키다. Satisfy. 오케이? 또 혹시 모르셨으면은 satisfy, 만족시키다. 외우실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기준점이 존재합니다. 이 추상적인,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어쨌든 추상적으로 존재하는 기준점을 맞추는 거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죠. 그냥 뭐 meet을 쓰면 되는 거예요. 자, will meet the deadline 이라고 얘기하면은 마감일을 만나는 것이 아니고요. 마감일을 지킨다. 오케이? The new product is suitable. The new product is suitable. 자, 이거는 약간 이 어려운 단어도 있고요. 실제 번역된 것도 약간 좀 어렵긴 한데 일단 하나씩 볼게요. Product 같은 경우에는 제품입니다. 그렇죠? Product, 제품. 모르시는 분들 외울 수 있도록 하고요. Suitable, suitable. 자, 수트 같은 경우에는 이 정장 옷이라는 뜻도 있는데 옷이 몸에 착 감기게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suit 하면은 어울린다, 맞는다라는 그런 뜻이에요. 거기다 able을 붙이면은 맞을 수 있다라는 거니까 적합한 이란 뜻입니다. Suitable, suitable.
모르셨으면은 suitable은 적합한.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바꿔보면요. The new product, 신제품은 meets, 만납니다. Our standard. 기준을 만납니다. 기준에 적합합니다. 오케이? 아, 그래서 이제 좀 더 쉽게 만들고 싶었는데 뭐 방법이 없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standard 같은 경우에는 뭐 기준이라는 그런 뜻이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정리하실 수 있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I had a conference with the company executives. I had a conference with company executives. 자, executive 같은 경우에는 이사진들이에요. 이사가 executive니까 이사가 여러 명 있으면은 이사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company executives, 회사 이사진. 자, conference 같은 경우에는 미팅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회의란 뜻을 갖고 있고요. 나는 회사 이사진들과 회의를 가졌습니다. 조금 더 쉽게 어떻게 한다고요? 약속 잡고 만나면은 meet up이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회의를 하기 위해 만나면 meet with고요. 자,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뭐 하면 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meet with라고만 하면 되겠습니다. I met with 과거형. I met with the company executives. 난 회사 이사진들과 회의를 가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첫 번째, 나는 나의 여자친구와 만날 것이다. 나는 나의 여자친구와 만날 것이다. 자, 일단은 그 여자친구랑 뭐 그냥 만날 수도 있지만요. 약속을 잡고 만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약속 잡고 만나는 거 쓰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자, 일단 영작이 완벽하게 안 돼도 동사를 맞춰야죠. 그렇죠? 그래서 meet up 이라고 말씀하실 건데, 자, meet up 같은 경우에는 용법에 제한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나의 여자친구라는 A와 제가 다 글로 못 쓰니까 공간이 부족합니다. 자, 그리고 나라는 사람 B와 여자친구 A와 나라는 사람 B가 할 거예요. A and B will meet up. 이런 식으로 will 다음에 이것만 쓰고 끝냈다면은 meet up까지를 그냥 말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런데 이런 식으로 누구누구와 만날 거다라는 대상을 뒤로 옮겨야 될 경우에는 여기에 전치사 with가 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얘는 의미 때문에 들어간 with가 아니라 어쨌든 그 문장의 구조 때문에 들어간 with인 거니까 아, 여기서는 어쨌든 meet up만 썼어도 됐습니다만 얘는 with를 해야지만 얘가 들어올 수 있어서 이 위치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 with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머릿속에 이 빨간색을 생각을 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커피숍에서 만났다. 어떻게 하죠? 어디에서 만난 거니까? 네, 맞습니다. We met in a coffee shop. We met in, meet in a coffee shop. 커피숍에서 만났습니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그는 나의 기준을 충족시켜준다. 그는 나의 기준을 충족시켜준다.
그쵸? 이게 물리적인 만남도 있지만은 추상적인 기준점을 맞추는 거니까 He meets my standards. 그는 충족시켜준다, 만족시켜준다, 나의 기준을. My standards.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영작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일단은 그 여러분들의 과정 시점이 지금 왕초보 과정을 끝내셨고 이제 하나하나씩 쌓으면서 이 기초 과정까지의 이 여정을 지금 밟고 있습니다. 사실 기초 과정이 그 개인의 지금 현재 실력별로 난이도가 약간 좀 갈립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기초 강의를 1강을 들을 때, 레벨 1의 1강을 들을 때, 오우, 뭐가 이렇게 쉬워. 하지만 listening은 좀 어렵네. 이런 느낌으로 이제 그 강의를 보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 다음 영어를 좀 오랫동안 손을 놓으셨을 경우에는 기초 강의 1강을 들으면은 아이, 뭐 듣기는 어렵고 어쨌든 그 다음에 이 문장 만드는 거, 어순이나 이렇게 문장 만드는 거는 아, 이거는 뭐 그냥 뭐 괜찮네. 너무 쉽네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괜찮네. 어렵다라는 분은 없어요. 그래서 자, 이런 정도의 이제 그 느낌일 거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 과정을 조금 더 이 곡선을 왕초보 끝난 다음에 기초가 훅 그러니까 계단 올라가는 느낌이 아니라 원만한 곡선을 그리면서 난이도가 조정될 수 있게끔 이 중간에 요즘 강의들을 많이 좀 채워놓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 안에 만능동사 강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만능동사 강의는요, 내용 자체가 워낙 좋고 훌륭하기 때문에 이미 이거에 관련된 책들도 많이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것과 비슷한 강의를 시도한 곳, 그 강의들을 잘하지는 못했기 때문에 저는 강의 다 봤습니다. 저는 모든 강의를 다 봐요. 분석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걸 강의로 옮기려고 시도한 곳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뭐 스쿨이나 막 이런 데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쨌든 보면 강의 자체는 그렇게 썩 와닿거나 뭐 좀 좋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 자, 어쨌든 그 많이 시도했던 그런 개념을 최적의 형태로 그 딱 최적의 시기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전달을 해드렸고요. 이 지식을 지금 갖고 있으면은 영어 작문이라든가 이런 많은 부분들, 여기는 아직까지는 조금 어려울지라도 이거를 머리 한 코너에 갖고 계시다가 쭉 강의를 따라오시면요, 기초 강의 중간중간에 아 맞아, 그때 만능동사 강의에서 이거 배웠었잖아, 이런 느낌 받으실 거고요. 그 다음 영화를 보던가 미드를 보던가 책을 읽을 때 그때 중간중간에 아 맞아, 융통적인 사고를 하라 그랬어, 이러한 것들이 계속 떠오르면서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작 부분이 조금 어렵다라고 해서 너무 좌절하지는 마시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필요한 시기에 딱 그때 이 만능동사 제가 드린 거니까 이 개념을 약간 좀 기억하고 계시면서 꾸준히 저희 커리큘럼을 따라오시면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완벽한 모습 있잖아요. 그 누구나 있습니다. 그 머릿속에. 해외여행을 떠났는데 옆에 있는 누가, 친구가 영어로 막 원어민과 얘기하니까 너무 멋지고 부럽고 막 그랬어요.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그 내가 그리는 이상적인 모습, 이런 걸 머릿속에 한 코너에 딱 박아놓으신 다음에 그 모습을 내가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 하나의 여정이잖아요. 그렇죠? 그 여정이 꼭 필요한 단계 한 단계를 지금 성공적으로 마쳤다라고 굳게 믿음을 가지시도록 하고요. 저는 앞으로 많은 강의에서 이제 시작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자, well, I hope to see you all in my next lecture. See you guys then. Bye bye.